네.
자, 어, 내시경 디스크술 망설이는 분들이 사실 이런 얘기 들으셨을 거예요.
네. 네.
비용이 만만치 않다더라.
아, 네네.
그렇죠? 어, 의료보험 적용에 대해서 사실 안 물어볼 수가 없습니다.
음, 안 될까 봐 걱정이에요. 안 되면 좀 돈 많이 나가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원장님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속 시원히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기본적인 수술료는 보험 적용을 받기 때문에 기존의 이제 미세 현미경 수술법과 수술료와 큰 차이는 없다고 봅니다.
네.
네. 자, 오늘 허리 디스크, 목 디스크에 대해서 어, 알아보, 알아보았습니다.
네.
자, 원장님께 마지막 질문 드려야 될 시간이 벌써 된 것 같습니다. 자, 평소에 목 디스크하고 이제 허리 디스크 때문에 고생하시는 환자분들을 위해서 당부의 말씀, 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디스크나 협착증 다 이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 특히 이제 허리 디스크는 이제 평소의 습관과 자세가 중요하고요. 또 이제 좋은 예방할 수 있는 운동들이 있는데 제가 좀 준비했는데 자료 화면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원장님 자료화면 준비하셨나 봐요.
아, 지금 이제, 예, 허리 디스크에 좋은
네네네.
네.
운동이 있네요.
아무래도 이제 허리 충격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평지에서 꾸준한 걷기로 허리 근육을 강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이제 등산 같은 경우에는 근력 발달을 돕지만 그 척추에 보다 많은 충격이 가해지기 때문에 하산할 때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음, 원장님 시간이 다 돼서요. 어, 빠르게
네,
네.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네, 두 번째는?
네, 수영장에서는 이제 걷기, 걷기가 좋은데 특히 자유형과 배영 괜찮고, 에어로빅은 어, 전신을 사용하는 운동으로 어, 특히 이제 위험도 낮지만 심한 동작은 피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이렇게 좋은 운동까지 우리 아, 끝까지 아주 꽉 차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바른세상병원의 이학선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